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월 27일 금요일 오늘 날짜로 적용되는 13.1c 패치노트에 대해 파악해 보겠습니다. 현재 hotfix가 적용이 되었다고 하네요. 첫 번째로 시너지부터 보겠습니다. 자동 방어체계에 너프가 조금 있습니다. 아군 사망 시 자동 방어체계 챔피언 마나 획득 40 하던 게 20으로 줄어들었고요. 아군 사망 시 자동 방어체계 챔피언 골드 획득 확률 40%에서 33%로 줄어들었네요. 방패대는 약간의 버프가 있습니다. 마법 저항력이 20, 35, 50, 75에서 20, 40, 60, 90으로 3방패대부터 마법 저항력이 조금씩 더 오릅니다. 다음으로 결투가의 너프가 있습니다. 중첩당 공격 속도가 5, 10, 16, 24에서 5, 9, 15, 24로 엄청 약간 너프가 되었습니다. 레이저단도 약간의 너프가 있습니다. 드론 데미지가 65, 165, 200에서 60, 155, 200으로 6레이저단의 경우 15 정도의 너프가 있겠네요. 결투가도 그렇고 레이저단도 그렇고 너프가 되긴 했지만 각이 나온다면 여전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마스코트의 버프가 있습니다. 체력 회복량이 1.5, 2.5, 4.5, 10%에서 1.5, 2.75, 5.5, 10%로 그렇게 큰 차이의 버프는 없지만 조금은 버프를 해줬네요. 그리고 최대 스택이 10에서 12로 응원할 수 있는 기물 개수가 늘어난 것 같네요. 다음으로 주문 투척자의 버프입니다. 주문력이 25, 55, 85, 125에서 25, 60, 95, 140으로 이것도 약간의 버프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너무 사기였던 특등사수의 너프가 있습니다. 공격력 증가가 10%, 20%에서 8, 20%로 이 특등사수 기준으로 2% 너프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큰 수치는 아니지만 이따가 3일화가 또 너프가 되기 때문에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싸움꾼의 추가 체력이 버프가 되었는데 2, 4, 6 싸움꾼은 그대로고 8 싸움꾼일 때 90에서 99%로 9% 버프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챔피언들입니다. 1코스트 챔피언 애쉬, 공격력이 55에서 60으로 버프가 되었고요. 아까 레이저단이 살짝 너프가 됐었는데 애쉬가 버프가 됐으니까 괜찮고요. 다음으로 룰루, 스킬 데미지가 240, 360, 540에서 260, 390, 580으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룰루는 빌드업 할 때 한 마리씩 잘 잡아줬었는데 이러면은 조금 더 확실히 한 마리씩은 더 잡아줄 수 있을 것 같네요. 갱플랭크의 스킬 데미지도 버프가 되었습니다. 200, 300, 450에서 210, 315, 475로 아주 약간의 버프입니다. 50은 너프가 되었네요. 드디어. 스킬 방마저가 50, 75, 100에서 60, 70, 80으로 1성 기준일 때는 약간의 버프지만 2성은 살짝 너프, 3성은 크게 너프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2코스트 챔피언 이즈리얼, 스킬 데미지가 215, 320, 510에서 230, 345, 535로 약간의 버프가 되었고요. 렐도 체력이 750에서 800으로 버프가 되었고요. 리신이 좀 크게 버프가 되었습니다. 방마저가 45에서 60으로 스킬 데미지는 240, 240, 250에서 275, 275, 280으로 버프가 되었네요. 요즘 정화의 방호라는 리신 증강체가 있는데 그거 먹으면은 빌드업이 진짜 좋더라고요. 리신한테 방템을 주면서.
다음으로 유미의 버프가 있습니다. 스킬 데미지가 220, 330, 510에서 230, 345, 535로 약간의 버프네요. 저번 패치에서 유미를 완전히 죽여놓은 다음에 그냥 살짝 공격력만 올려놓은 느낌입니다. 피오라가 삼성 기준 스킬 회복량이 50에서 55로 약간의 버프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3코스트 챔피언입니다. 조이의 스킬 데미지가 375, 550, 925에서 390, 585, 975로 약간의 버프가 되었습니다. 유미도 그렇고 조이도 그렇고 기계 유망주 애들이 살짝씩 버프가 되었네요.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4코스트 챔피언들이죠. 아우렐리온 솔이 버프가 되었습니다. 스킬 데미지가 135, 200, 400에서 145, 215, 435로 약간의 버프가 되었고요. 미스포춘이 너프가 되었습니다. 스킬 데미지가 45, 65, 210에서 40, 60, 180으로 감소된 피해량은 20, 35, 105에서 20, 30, 100으로 미스포춘은 약간의 너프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벨베스의 버프입니다. 스킬 AD 피해량이 50, 50, 150에서 75, 75, 200으로 굉장히 크게 버프를 시켜주었습니다. 벨베스는 저번 패치에서 버그를 수정해주긴 했지만 여전히 안 좋았었거든요. 이번에는 진짜 좋아졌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너무 사기적이었던 사미라가 너프가 되었습니다. 스킬 AD 피해량이 500, 525, 1500에서 480, 490, 1250으로 스킬 AD 피해량은 약간의 너프고요. 스킬 피해량은 100, 130, 666에서 80, 100, 666으로 피해량은 크게 너프가 되었네요. 대신에 스킬은 잘 안 끊기게 했다고 하네요. 세주아니의 체력이 950에서 1000으로 버프가 되었고요. 방마저도 60에서 70으로 올랐습니다. 비에고의 스킬 데미지 감소 비율이 18%, 18%, 1%에서 20, 20, 10%로 너프가 되었네요. 그리고 또 사기적이었던 세트가 너프가 되었습니다. 마나통이 75, 150에서 80, 180으로 첫 번째 궁도 느리게 쓰면서 두 번째 궁부터도 굉장히 느리게 씁니다. 다음으로 제드의 버프입니다. 방어력 감소가 15, 20, 50에서 20, 30, 100으로 이거는 약간 큰 수치로 버프가 되었네요. 자, 5코스트 챔피언들입니다. 이제는 아펠리오스, 월식이랑 황혼파, 월식이 너프가 되었고 황혼파랑 맹공이 버프가 되었습니다. 기본 AD는 75에서 80으로 버프가 되었고요. 월식 AD 데미지가 150, 150, 1500에서 130, 130, 800으로, 기본 데미지는 45, 75, 2000에서 45, 75, 500으로, 기절 지속시간은 1.5, 2, 15에서 1.25, 2, 15로 살짝 너프가 되었네요. 월식이 2번이죠. 턴을 날리는 아펠리오스 무기입니다. 다음으로 황혼파 AD 데미지가 225, 225, 1500에서 275, 275, 1500으로, 황혼파 기본 데미지도 45, 75, 2000에서 55, 85, 2000으로 버프가 되었고요. 황혼파 원뿔 반지름 또한 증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황혼파는 아펠리오스 1번 무기죠.
아펠리오스의 맹공 기본 데미지가 45, 75, 2000에서 55, 85, 2000으로 버프가 되었네요. 아펠리오스를 대부분 그냥 월식 셔틀로 썼었는데 이제는 데미지적인 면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맹공은 지금도 좋았던 것 같은데 이러면은 아펠리오스 진짜 좋아질 것 같네요. 카메라가 너프가 되면서 이제는 특등사수는 아펠리오스가 제일 셀 것 같습니다. 누누의 방마저가 55에서 60으로 버프가 되었고요. 이제부터는 증강체입니다. 잔혹한 계약이 너프가 되었네요. 매턴 체력 회복이 3에서 2로, 그리고 영웅 증강 1코스트에서 애쉬 서포트 증강이죠. 레이저단 몰입이 공격 속도가 20에서 15로 너프가 되었고요. 이거 먹고 그냥 레이저단 하면은 좋았었는데 그렇게 큰 수치는 아니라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갈리오 캐리 정의의 주먹이 버프가 되었네요. 마나 소모량 감소가 50에서 70으로 되어버렸으니까 그냥 궁을 계속 쓸 것 같습니다. 탈론, 황소부대의 분노 너프가 되었네요. 기본 공격력과 주문력이 12에서 10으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자, 50의 재충전이 너프가 되었습니다. 마나 회복 60에서 50으로 처음 나왔을 때 75였는데 계속해서 너프를 받고 있네요. 시비르의 끝없는 피자가 너프가 되었습니다. 체력 회복량이 15에서 12로, 발동시간은 7초에서 8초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계속해서 너프를 받고 있네요. 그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리신의 정화의 방호가 버프가 되었네요. 이른 체력 회복 12%에서 18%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아까 리신 챔피언 자체도 버프가 되었었는데 이걸 리신 정화의 방호 먹으면서 그냥 방템 주면은 브랩까지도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진짜 좋은 증강체입니다. 그냥 리신 이성 찍고 방템만 줘도 알아서 빌드업이 됩니다. 다음으로 야스오 캐리, 흡수의 바람이 다시 버프가 되었습니다. 모든 피해 흡혈이 50%에서 60%로 돌아왔네요. 초가스 캐리, 에너지 공허가 버프가 되었네요. 마법 저항력 훔치기가 60에서 70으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위협 챔피언들이 많이 버프가 되고 있는데 증강체까지 버프가 되고 있습니다. 마법 저항력을 거의 70% 훔치면은 거의 이온 충격기에 거의 2배급으로 되는 겁니다. 이온이 50%인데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다음으로 잭스 캐리, 가차없는 맹공이 버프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공격이 끝날 때마다 9%가 아니라 12%로 버프가 되었고요. 아까 8싸움꾼 기준으로 체력이 10% 정도 버프가 되었었는데 요러면은 처음에 싸움꾼 증강 먹으면서 잭스 할만도 하겠네요. 벨코즈의 동상 불태우기가 200%에서 300%로 크게 버프가 되었습니다. 이러면은 초가스도 버프고 벨코즈도 버프고 위협덱이 진짜 많이 나오겠네요. 미스포춘 캐리, 토끼 용병이 보호막 250에서 200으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이번 패치는 제가 볼 때 그냥 좋은 챔피언들 밸런스 생각 안하고 일단 너프부터 시키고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안 좋았던 챔피언들 그냥 싹 다 버프 시키는 것 같고요. 이러면은 또 밸런스가 안 맞아질 위험이 있죠. 신드라 캐리, 압도적인 힘이 버프가 되었습니다. 추가 스탯이 70에서 80으로. 자, 다음으로 아이템입니다.
용의 발톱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었죠. 5%에서 4%로 너프가 되었고요. 루난의 폭풍, 산루난이죠. 공격 속도가 40에서 20으로 너프, 산쇼진 AP가 30에서 50으로 버프가 되었고 3타마다 추가 마나가 30에서 40으로 버프가 되었네요. 산쇼진은 이러면은 진짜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뜰 때마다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영혼의 형상 체력이 150에서 250으로 늘어났지만 체력 회복량이 4%에서 2.5%로 줄어들었습니다. 죽음의 저항 버프가 되었습니다. 모든 피해 흡혈이 20에서 25%로 직접 먹으면 진짜 안 죽겠네요. 마나잔의 너프가 있습니다. 마나 회복량이 150에서 120으로, 다음에 황금 징수의 총이 AD 30%에서 20%로 너프가 되었네요. 징수의 총은 이제 진짜 안 먹을 것 같아요. 반면에 트포는 굉장히 버프가 되었습니다. 치명타 확률 25%가 다시 생겼고 마나 25도 다시 생겼습니다. 이러면 트포는 다시 사기템이 되겠네요. 지금까지 13.1c 패치노트에 대해 읽어보았습니다. 요약을 해드리자면 위협 챔피언들 아우솔과 벨베스 챔피언 자체가 크게 버프가 되었고 증강체 면에서 초가스랑 벨코즈의 증강체들이 크게 버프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엄청 강했던 사미라나 세트 요런 애들은 살짝 너프가 되었고요. 그리고 제드 또한 다시 버프가 되었습니다. 주문투척자 시너지도 살짝 버프가 되었기 때문에 탈리아도 다시 나올 것 같고 잭스도 간간히 보일 것 같습니다. 증강체 면에서도 버프가 되었고 843구 시너지 자체에서도 버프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